안녕하세요, 차니팜입니다. 한국판 개조결전 피카츄. 피카가 한국판은 좀 늦게 열렸죠. 일본판은 그래도 초창기에 열렸던 개조결전인데요. 이제서야 시작된 개조결전 피카 참격 타입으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본판 공략은 제가 그 신미호크로 했었는데요. 한국판은 신미호크가 없어서 키자루, 키자루로 공략을 해볼게요. 배는, 배는 써니오 데려가겠습니다. 써니오로 가서 사 층에서 써니오를 쓰고 공략을 하는 게, 원래 결전 피카 제가 그런 식으로 공략을 했었는데요. 키자루가 공격력이 평소에는 두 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써니오를 이용해서 저는 애들 체력을 빼주고 그리고 공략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어요. 아이고, 일 층에서 좀 맞았네요. 회복을 하면서 턴도 벌면서 진행을 할게요. 어, 수행조로가 제가 턴이 좀 길어요. 스킬작이 안 돼 있어서 턴을 좀 많이 벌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음, 여기서는 해적들, 체력 낮은 해적들, 해적들 처리하고 거북이로 턴을 벌게요. 아이고, 고기가 나왔네. 음, 피카, 참격 타입 피카는 부활을 합니다. 전체 회복. 뭐 적당히 회복하는 것도 아니고 체력이 이백만인데 이백만 깨고 나면 전체 회복, 회복을 해요. 그래서 두 번 피카를 공략해줘야 되는 약간 까다로운 그런 타입이고요. 음, 키자를 한번 써서 도플라밍고와 수행조로로 키자, 그 피카 한번 처리해주고, 부활하고 나면 키자루 한번 더 쓰고 미호크로 비율 데미지 빼주고 와일드 상디 써서 체인 계속 고정시켜서 그런 식으로 잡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음, 신묘크가 있으면 굉장히 쉽게 공략할 수 있을 것 같고, 노가차가 가능할지 잘 모르겠네요. 어허, 오케이, 쫄병도 처리했고요. 얘는 이 턴 안에 잡아주면 되겠죠?
통-, 평상, 평상시에는 키자루가 공격력이 두 배밖에 안 되는 선-, 선장이기 때문에 좀 퍼펙트 주의해서 공략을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써니호가 턴이 다 돌아왔고요. 여기서 써니호 발동해서 주변 날려보내고 이 바주카병 삼 턴 안에 처리하겠습니다. 바주카병 공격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거의 한 대 맞으면 게임 오버라고 생각하셔야 될 거예요. 관선이 있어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. 조로 턴이 됐기 때문에 바로 잡고 올라갈게요. 피카는 삼 턴입니다. 노가처럼 만약에 공략을 하게 되면 그 신미호크하고 강림미호크 콤비로 해서 첫 번째 턴은 공격력 강화, 슬롯 강화로 처리해주고, 두 번째 턴에는 이 배리어를 깨준 다음에 미호크, 강림 미호크로 비율 데미지 쳐주고 신미호크로 전턴에 했던 데미지의 오십 퍼센트 이렇게 쳐주는 방법으로 가능할 것 같은데 한번 그 여유가 되면 도전을 해볼게요. 자, 여기서는 지금 힘속성, 기속성이 떴네요. 지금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키자루 하나 써주고요. 그 다음에 조로와 도플라밍고까지 써서 잡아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잡고 피카가 부활하는데, 부활한 다음에 어떤 속성이 나올지 몰라요. 그래서, 어, 제가 그 미호크를 여기서 쓰게 된 이유가 바로 그 조로의 이 턴 공격력 강화 때문에 바로 공략을 하는 게 좋은데, 상성 속성이 돼버리면 좀 공략이 어려우니까 미호크로 비율 데미지 빼서 좀 보험용으로 이렇게 미호크를 데리고 왔고요. 체인개수 고정. 조로의 공격력 강화만으로 어떻게든 해보려고 이렇게 편성을 했습니다. 슬롯 강화 요원이 사실 참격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샹크스도 별로 스킬작이 안 돼 있고 해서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하고 있어요. 만약에 슬롯 강화 요원 다른 애 참격 슬롯 강화 요원 있으시면, 어, 미호크나 상디 대신에 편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행히 여기선 지속성이 떠서 쉽게 키자루 막타로 잡을 수 있, 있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지속성이 아니라 다른 속성이 떴다면, 어, 삼 턴 동안 처리해주면 되니까요. 처음에 세게 때리시고 나머지 이 턴 동안 열심히 때려서 잡으면 잡힐 겁니다. <laughs> 네, 약간 무책임한 공략이었네요. 네, 참격파, 음, 그래도 괜찮은 선장만 있, 있다면 신조로가 가장 좋은 선장일 것 같고요. 괜찮은 선장만 있다면 다양한 공략이 가능한 그런 개조결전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차니팜이었고요. 음, 다른 타입도 빠른 시, 시간 안에 올리도록 할게요. 고맙습니다. 뿅.